군에서 무슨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그 상황을 누구한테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음.
그러니까 시간이 길어지고 애가 눈이 풀리기 시작했거든요.
어, 어떡해.
눈동자가. 그러니까 그러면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음,
근데 얼굴은 되게 편안해 보이는데 눈은 슬프다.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음.
음. 사실은 저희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음.
지금 아들이 좀 문제가 있어요, 요즘에.
아들, 남자아이.
네네. 네.
음.
얘가 어릴 때 정말 너무너무 착하고 공부도 잘하고, 네, 얼굴도 이뻐요.
인물도 환한데? 피부도 하얗고, 눈도 부리부리한데?
너무.
음.
음, 어디 이렇게 빠지는 애가 아니에요, 진짜. 공부도 너무 잘해서 잘 커졌거든요. 근데 군대 갔다 오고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갑자기 취직을 안 하고 집에만 있는 거예요, 방에만.
음. 음.
왜 그러는지를 모르겠어요.
아니, 아들 군대 갔다 와서 알바 좀 하지 않았어?
네, 좀 했죠.
어, 그쵸.
네.
운동도 하고.
네네네.
어, 근데 할머니가 볼 때는 굉장히 성실하고, 어, 인정도 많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인물도 환하고, 그리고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데 애가 허리 아프다 소리 안 해요?
네. 허리 아프다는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허리하고 고관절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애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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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 근데 할머니가 봤을 때는 꿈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나는 무엇이 돼야 돼? 뭘 해야 돼? 그게 분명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어느 순간 군에 있으면서 그때부터 아기가 변한 것 같아요. 군에서 무슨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아, 그랬을까요?
음.
그런 얘기를 잘 안 해가지고 저는 잘 몰랐어요.
근데 자기가 그거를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럴까요? 아,
그 지금 상황이 지금 잠깐 보여주는데 그 상황을 누구한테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네.
지금 얘기해서 상병을 달고 병장 달기 전인가 그 무렵에 무슨 사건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부터는 그게 머리에서 잘 안 없어져요. 지금까지도. 또 동자가 가서 봤는데 니네가 다 자야지만이 움직여. 자야지만이 그것도 살금살금 다니면서 지 먹고 싶은 거 가져가서 지네 지방에서 먹어.
음.
그리고 자기네 이제 다, 자, 엄마도 직장 다니잖아.
음. 음.
나간 다음에 그런 다음에 버릴 거 버리고 그렇게 해. 군에서 충격이 컸어요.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동료가 사고로 갔어요. 음, 그거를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 근데 저만 갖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게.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그걸 털어야지 털어야지 하는데 나가서 막상 일을 하려면 그게 어, 앞을 가리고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자기도 바쁘고 식구들이 다 바쁘니까 얘가 뭐 워낙에 잘하는 애니까 지가 언젠가는 나가서 뭐 취직을 하든지 뭘 하든지 알바를 하든지 하겠지.
네. 음.
그러니까 바쁘니까 자기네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점점 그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애가 더 심각해지고 하니까 지금 오신 것 같은데요.
네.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근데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음.
근데 지를 알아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말을 안 하는데 뭐 어떻게 도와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엄마한테 말해본들 엄마가 그거를 이해를 하겠어? 엄마는 걔는 머리가 영리하잖아요. 엄마한테 얘기하고 식구들한테 얘기하는 거를 그거 가지고 네가 왜?
음.
너도 아니고 남인데? 근데 그걸 못 버텨나가? 그렇게 말을 할 거는 빤하니까 아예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내가 할머니가 볼 때는 방법은 걔가 우리 집을 오지는 않아요.
음.
절대로.
음.
어떤 상황이 돼도 이런 데는 오지는 않을 거예요, 애기가. 그러면은 내가 볼 때는 걔 사주하고 그 정확하게 놓고 기도를 해주시든지 이렇게 좀 걔를 많이 좀 빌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인제 집에만 있고 이러니까 뭐 위험하지는 않지만 이게 시간이 너무 길어져 버리고 인제 점점 심해져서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자기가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렇죠. 네.
어.
지금은 너무 걱정돼요.
이거 지금은 어 그러니까 시간이 길어지고 애가 눈이 풀리기 시작했거든요.
네. 너무
눈동자가.
어 어떡해.
그러니까 그러면 자기가 이거 감당을 못해요. 나중에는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을 할 수는 없어요.
음. 네.
순간이니까. 그래도 내가 볼 때는 그게 이제 상문살 망자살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보지 말아야 될 걸 받고 지가 거기에서 이제 못 벗어나고 있는 거예요.
음.
이렇게 기관지도 안 좋고 이 목 뒤도 안 좋고 그러니까는 동료 어, 그렇게 걔가 안 좋게 간 게 얘한테 많이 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음. 쇼크를 하겠네요.
자, 기도를 하고 중심을 잡게끔 기도를 많이 좀 해주고요.
네.
그러고 나면 조금 풀린 상태에서 지가 조금 여유가 생기고 할 때, 그럴 때 한번 어, 데리고 와서 걔를 이렇게 이제 상문살, 망제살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거 좀 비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봐서 조금 나아지고 하면은 이렇게 어, 지가 먼저 말을 하고 말을 걸고 말을 하려고 하고 사람 있을 때 밖에 거실에 나오고 할 때는 놀리지 말고 좋게 받아들이고요.
음. 음. 음음음.
어, 그리고 지가 먼저 말을 하면 그때 이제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늘려가셔요.
네. 그래 그래야지.
대화를. 어, 나중에 한번 물어보시면 그게 어떻게 알았어 엄마? 그렇게 말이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할 수 있는 거는 기도 좀 해서 이렇게 그렇다고 걔를 뭐 데리고 뭐 구슬하시고 뭐가 아니고 좀 빌어주셔요.
음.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중심을 잡아요.
음.
내가 이제 더 이상 여기에 얽매여 있으면 안 되겠다. 중심을 잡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 말씀은 백 일을 기도를 하세요.
아 네.
음, 백 일 기도를 하시면 그 안에 지가 아 나는 살아야 되겠다. 내가 왜 이러지? 그거 거기서 이제 깨고 나올 것 같아요.
음.
그거는 할머니 신령님이 그렇게 해주실 것 같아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계 단계 해서 취업도 하고 싶고 친구도 만나고 싶고 그런 의욕이 생길 거예요.
네.
음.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어, 그 이제 힘든 고비, 그러니까는 극단적인 생각, 어, 거기까지 안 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 조상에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오신 것 같아요.
네. 음. <sighs> 제가 근데 그 이유도 모르고 안 왔으면은 그냥 이렇게 답답하게 저 저 잘 <laughs> 네 잘 모르니까.
음. 음. 자기도 이런 거 싫어하잖아. <laughs> 음. 어.
근데 오죽 답답했으면은 그냥 정말 이유를 일단 알고 나니까 살겠어요, 진짜.
음. 아, 그랬으니까는 걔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네. 네.
어, 지금도 얼마나 힘들까.
정말
그걸 좀 알아주고 기다려줘요.
알겠습니다.
음.
그래야죠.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음. 그래요.
네.